안녕하십니까. 울산법률경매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물건은 현대백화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울산 남구 달동, 달동 현대아파트 삼십 평형이 되겠습니다. 주변 환경부터 살펴보시면은요, 해당 위치가 되겠습니다. 해당 일 단지 달동 현대 일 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 중에서요, 남측을 바라보고 있는 라인 중에서 가장 우측 라인에 십오 층 중에 사 층이 되겠습니다. 인근에 보시면은 남, 동측 인근에 현대백화점을, 현대백화점 교차로를 맞물고 대각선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남측에는 삼산로가 있습니다. 인근에 보시면은 현대백화점 별관이 있거든요. 별관 앞에서 로드뷰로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별관이게 되겠습니다. 별관이 되고, 여기가 크리스마스 되면은 점등하는 그런 거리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별관이 되고요. 본 단지가 현, 달동 현대아파트 일 차 단지가 되겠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 보시면은 여기가 해당 백사 동이고요. 해당 라인 쪽으로 좀 가보, 근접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해당 세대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경매 세대가 되고요. 아파트 단지 모습 보시면서 이게 바리케이트가 쳐져가 있습니다. 외부 차량이 들어오는 단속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가 현대백화점 별관. 이쪽으로 조금 더 가보시면은요, 주위에 프라우메디 병원이 인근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가 프라우메디 병원이고요. 프라우메디 병원이고요. 그리고 인근에 보시면은 평창 아파트, 에스케이 아파트가 우로 좌로 있기 때문에 버스 정류장도 있고 근린생활시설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사장님이 머리를 잘 깎으십니다. 아주 빨리 깎으시면서 잘 깎으시고, 경남은행 사거리에서 좌회전 하시면은요, 좌회전 하시면은 여기 좀 가시다 보면은 남구청이 있고 울산문화예술회관이 있습니다. 쭉 가시면은 시청 방향, 방면이고요. 일로 가시, 이쪽으로 가시면은 남구 보건소, 그리고 태화강 체육공원, 이쪽으로 가셔서 다시 우회전 하시면은 태화강 전철역이 되겠습니다. 다시 에스케이 아파트와 평창 아파트 사이로 내려가시다 보면은 본건 아파트 달동 현대 일 차 아파트가 되고요. 입지상으로는 어, 참 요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내려가시면은 삼산로를 만나게 됩니다. 삼산로. 삼산로에서 우회전 하시면은요, 여기 우회전 하시면은 공업타 로타리, 그 전에 현대해상사거리, 번영사거리라고 하죠. 번영사거리 만나실 수 있고, 조금 더 가시, 여기가 바로 그 울산의 가장 번화가가 앞으로, 어, 이쪽 뒤편, 이쪽 뒤편, 여기 또 사거리에 울산의 가장 번화가인 삼산동이 되겠습니다. 좀 자동차로 한 오 분 정도 가시면은 태화강 전철역 어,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 환경 살펴보셨습니다. 연결해서 내부 구조 살펴보시겠습니다. 아까 전에 보시면은 해당 세대가 남측으로 남향이었습니다. 그 남향이 어느 쪽이냐면은 이쪽, 이쪽이 남향이 되겠습니다. 남향을 바라보는 거실, 침실, 그리고 침실에 하나, 둘, 셋, 총 세 개고요. 욕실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는 내부 구조가 되겠습니다. 경매 내역 살펴보시겠습니다. 경매 내역 좀 빠르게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 공고된 경매 물건입니다. 경매 물건이 오늘 막 공고되었기 때문에 그 매각 물건 명세서가 아직까지 오픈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공타경 일일이 이팔칠육 물건 종별은 아파트입니다. 달동 천삼백오십이의 오 번지 달동 현대아파트 백사 동 사 층입니다. 삼십 평형이고요. 전용면적 이십오 점 칠 평과 대지권 십일 점 팔 평이 일괄 매각됩니다. 감정가 및 최저가는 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사월 육일 날 매각이 진행이 되고요. 십오 층 중에 사 층 남향세대가 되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팔월에 준공이 되었으니 삼산의, 삼산동이 과거에 뻘밭이었던 삼산동이 신도시로 만들어지는 그 초창기에 만들어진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백오십 세대 삼 개동 아파트, 아, 사 개동 아파트이고요. 현대백화점, 아, 정정, 정정하겠습니다. 현대백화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각이 되면은요, 소유권이 이전이 되면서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됩니다. 오늘 삼월 이십이일에 막 공고된 사건이기 때문에 매각 물건 명세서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경매 패턴상 임차보증금을 인수할 여지는 적어 보입니다. 적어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으로부터 대략 일주일 후에 매각 물건 명세서 등으로 반드시 인수할 임차보증금 여지가 있는지 반드시 점검하셔야 합니다. 경매 내역 살펴보셨고요. 가격 정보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면적은 삼십 평형입니다. 공급 면적은 삼십 평형에 백일 제곱미터고요. 그런데 전용 면적은 이십오 점 칠 평이 되겠습니다. 이 삼십 평형 같은 경우에는 백일 제곱미터인데요. 매매 매물이 현재 없습니다. 없고 현재 대체적인 시세는요, 아주 특별하게 수리가 잘 된 그런 집을 제외하고서는, 제외하고 대체적인 시세는 삼억 구천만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수리 상태라든지 그 서-, 어, 방향이라든지 층수에 따른 선호도에 따라서 가격 차등이 삼억 구천에서 사억 삼천까지 대체적인 시세가 차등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 십일월, 시월, 구월, 팔월에 각 한 건, 두 건, 한 건, 한 건 이렇게 진행이 되었, 그 매매가 되었는데요. 십일월이 최근입니다. 삼 층 물건이 사억 삼천오백, 그리고 시월에는 칠 층이 삼억 삼천, 삼 층이 삼억 구천, 구월에는 사 층이 사억 천만 원, 오 층은 팔월에 삼억 구천팔백만 원, 거의 사억 원에 거래가 되었는 바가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한참 저점에서 약간 오르려고 그 회복되려는 기대, 기미가 보여서 했었던 그 시점이 이천이십 년 칠월인데요. 칠월까지인데요. 그때부터, 그때부터 이천이십일 년 오월까지 아주 가파르게, 너무나도 가파르게 상승을 하였고, 그리고 난 상태에서 한 몇 개월 정도 지난 작년 십일월에 또 조금 가격이 또 더 상승했는 그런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그 가격은 아직까지 내리진 않고 유지가 되고 있는 편이 되겠습니다. 감정, 그 시세가 삼억 구천에서 사억 삼천 같은 평형이 그렇다고 말씀드렸고, 최소 이 물건을 한 사억 정도, 낮은 가격 한 사억 정도 본다고 하더라도 감정가가 삼억 삼천오백만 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차액은 발생한다. 일 차 경매에서도 차액은 발생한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매매가 대비해서 전세가는 육십오 퍼센트 정도의 가격이라고 인근 중개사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매물로 나와 있는 거 한번 살펴보시면은 전세가 삼억의 매물이 백사 동 물건이 삼억에 보증금 삼억에 전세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월세 최근에 거래되었던 것이 보시면은요, 올해 일월에 편차가 좀 있습니다. 보증금 같은 오천만 원인데 한 건은 사십만 원, 월세가 한 건은 칠십만 원, 월세가 칠십만 원 그렇게 됐습니다. 뭐 수리 상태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영향이 있겠죠. 그래서 조금 편차를 감을 잡기 위해서 구월, 칠월에 보시면은 이천에 칠십, 칠월에 삼천에 육십팔, 이천에 팔십 이 정도의 거래가 되었던 사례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가격 정보 살펴보셨고요.
워낙 그 유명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 입지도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본건 위치가 되겠습니다. 울산문화예술회관 롯데호텔 울산 터미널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북측에 태화강 흘러가고요. 그리고 동측의 태화강역이 작년 십이월에 부산 울산간, 울산 부산간 광역 전철로 개통이 되었습니다. 출퇴근 시간대에는 배차 간격 십오 분이고요. 본건 아주 남측 인근에 삼산로를 통해서 동서축으로 나가 있는 것이 울산 트램 예정선 일 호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접한 울산에서 가장 넓은 번영로를 통해서 지나가는 예정선은요, 트램 이 호선 예정선이 되겠습니다. 향후 교통의 변화상이 충분히 예상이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워낙 입지가 유명한 지역이기 때문에 울산에서 최고의 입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대략 그 정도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본건은 조정지역 내에 있는 국민주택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본건 취득이 일 주택이시면은 낙찰금액의 일 점 일 퍼센트만 취득세로 납부하셔도 되고요. 하시면 되고요. 이 주택이 되시면은 팔 점 사, 삼 주택 이상이 되실 분은 십이 점 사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경락대출이 만약에 가능하신 분은요, 팔천만 원 내지 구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그 정도의 자기 자본으로도 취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